그래서 이러한 금이 간 경우에는 치료를 어떻게 하냐면 크라운 치료를 합니다. 크라운 치료. 그냥 단순해요. 금이 갔기 때문에 이를 씌워서 금간 것들이 더 이상 진행되지 못하게 막는 거죠. 이때 이제 신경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고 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금간 거는 우리가 뼈처럼 치아에 금이 가면 다시 붙질 않아요. 자가치유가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씌워놨을 때도 계속 쓰다 보면 속에 금이 진행돼서 통증을 신경에 의해서 느낄 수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뜯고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금간 치아를 신경치료한 뒤에 크라운 치료를 하는 경우가 가장 많다고 보시면 돼요. 신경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크라운 치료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해야 이제 두 번 치료하는 경우들이 적기 때문에 이렇게 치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실제 의사들은 내가 치과 의사라고 하면 이러한 경우에 어떻게 치료를 받겠느냐, 이런 거를 이제 보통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렇잖아요, 보통. 원장님 같으면 어떻게 치료받을래요? 저 같으면 증상이 심하지 않고 금간 것만 확인이 된다면 당연히 크라운 치료만 받을 겁니다. 신경치료는 받지 않을 거예요. 그 이유는 증상이 생기면 그때 가서 신경치료를 하겠다라는 걸 이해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환자분들은 치료를 했는데 뭐 2, 3년 뒤에 만약에 아파서 뜯고 크라운을 뜯고 신경치료를 다시 하자라고 하면 처음에 치료를 잘못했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의사들은 환자분들한테 신경치료를 권하고 그 이후에 크라운을 할 거를 권하게 되죠. 참 아이러니하죠. 근데 실제 그런 것 때문에 컴플레인이 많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설명을 환자분들한테 드리고 선택권을 드려도요, 환자분들은 나중에 오셔서 불만을 말씀하십니다. 그런 불만을 상담하게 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처음부터 신경치료를 하는 걸 권하는 경우도 많아요. 환자와 항상 의사가 대화를 통해서 이 환자분이 내 진료에 대해서 확실히 이해하고 있고 그걸 기반으로 치료를 하면 서로 아무런 문제가 생기질 않아요. 환자와 의사와의 관계에서 신뢰관계가 두텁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이해하시고 좀 접근했으면 좋겠다. 근데 2차적으로 만약에 금간 부위가 지금보다 훨씬 더 깊고 신경 자극을 확실히 주고 있다. 그 정도로 금이 많이 갔다. 깊다라는 거예요. 금이. 이 표면에만 실금 같은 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사진처럼 쭉 안으로 금이 들어가서 신경 자극을 확실히 주고 있다. 이때는 신경치료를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신경치료하고 크라운 치료를 하시면 되고, 이 금간 것이 뿌리 쪽으로 지금 두 번째 사진처럼 뿌리까지 진행을 된 경우, 이 경우는 발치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높다기보다는 발치를 해야 돼요. 이렇게 깊게 진행된 경우에는 여기 아래쪽은 뼈가 뿌리에 이렇게 닿고 있는 부위잖아요. 금간 부위들은 전부 뼈가 흡수가 돼요. 그러니까 녹아요. 근데 이쪽 방향으로 금간 경우는 엑스레이에서 보이질 않아요. 왜냐면 사진 촬영 방향이 아까 이 방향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뿌리 쪽에 금이 이렇게 가도 사진상에선 겹쳐 보이기 때문에 금이 나타나질 않아요. 그러니까 환자분들은 씹을 때만 아픈데 왜 이를 빼라고 하냐라고 하실 수 있는 경우죠. 그럼 여기에 금 간 거나 이 뿌리 쪽으로 염증이 진행된 것들은 확인할 방법이 사실 거의 없기 때문에 이쪽 뼈가 많이 녹아서 이쪽 뼈를 진짜 탐침했더니 깊더라 하면은 뺄 수 있지만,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환자분들도 잘 이해를 못 해주시고 빼는 거에 비동의 하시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발치하면 발치한 치아를 보여드려요. 금 가지 않았냐, 이렇게 갔다. 그러니까 잘 빼신 거니까 너무 아까워하시거나 아쉬워하지 마시라 라고 설명을 드리죠. 실제로 금이 갔으니까 눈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금 간 경우는 뿌리 쪽까지 깊게 금이 간 경우는 이를 빼고 임플란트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원인은 되게 하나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원인이 뭐라고 했죠? 힘이에요, 힘. 치아에 가해지는 힘. 그러니까 치아는 위아래가 이렇게 물리잖아요. 이 물리는 힘에 의해서 결국 치아가 망가지는 건데, 이 물리는 힘은 결국 이 씹는 근육의 힘이고, 이 근육의 힘은 사람마다 다르고, 또 이갈이가 있으신 분들, 이악물기가 있으신 분들, 또 그런 거랑 관계없이 내가 이 일을 하고 있을 때 이가 닫고 있는 분들, 모든 분들이 대상이 돼요. 이러한 힘들 때문에 이제 치아에 영향이 가해지면 치주인대부터 영향을 가해지게 되고요. 아침에 일어났더니 이가 얼얼하고 턱이 뻐근해. 이제 치주인대에 영향을 주고 있는 거고, 그러다가 계속 지속이 되면 씹을 때 아프기 시작하는데, 씹을 때 아프다는 게 치주인대가 아픈 것도 씹을 때 아프지만 좀 더 심한 통증이 오게 되는데, 이때는 이제 치아에 금이 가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가 금이 진행되면 통증이 굉장히 심해지고, 그러다 보면 뿌리 쪽까지 금이 가서 발치까지 가서 결국 임플란트로 가게 된다라는 거가 이제 오늘 이야기했던 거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외에도 이제 우리가 충치가 생기거나 해도 당연히 충치가 생기면 치아가 심한 경우에는 깨지죠. 왜냐면 충치가 이 속에서 계속 썩으면요, 어느 순간 탁 씹는 힘에 의해서 이 지지 기반이 약해져 있는 게 탁 깨져나가거든요. 그러면 그때부터 아파요. 왜냐면 음식물이 여기에 자극이 되니까 이때도 씹을 때 아픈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깨진 게 없다 하더라도 속에 신경이 영향을 받을 정도로 충치가 심해지면 신경염이 생기잖아요. 신경염증이 생기잖아요. 그러한 신경염이 뿌리 쪽이랑 치아 주변에 영향을 줘요. 이 신경관들이 다 이렇게 주변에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 주변에 염증이 막 생기기 시작하면서 씹을 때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충치도 이러한 씹을 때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치주인대, 그리고 치아의 금간 거, 그리고 충치, 이외에도 치주질환도 있겠죠. 당연히 잇몸병이죠. 잇몸병도 씹을 때 아프잖아요. 그렇거든요. 치주가 안 좋으신 분들, 치주라고 하니까 이 치주인대랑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그냥 잇몸치료, 예, 아니, 잇몸치료 아니 잇몸병, 치주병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도 당연히 아플 수 있습니다. 충치나 잇몸병을 보통 많이 생각하고 오세요. 내가 충치가 있거나 잇몸병이 있어서 아픈 거 아닐까 하고 오시게 되는데 금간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특히 젊은 층들. 그래서 이렇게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씹을 때 통증의 원인 중에 제가 1번에 되게 초점을 맞춰서 설명을 드렸는데, 물론 2, 3번이 가장 많을 수 있어요. 근데 1번은 왜 중요한 얘기냐면 금에 대해서, 금간거에 대해서 오늘 제가 좀 중점적으로 설명드렸는데 환자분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에요. 이 금간거에 대해서는 치아에 금이 갔을 때 아플 수 있다라는 거는 대부분 생각 못하고 오시는 경우들이 많아서 요 주제에 대해서 한번 좀 자세히 다뤄봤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치아 씹을 때, 치아가 이제 씹을 때 아픈 이유, 우리가 이를 씹을 때 이제 뭔가 음식물을 씹을 때 이가 아픈 이유 또는 잇몸이 아픈 이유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주제를 가지고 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이 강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